사람을 찾습니다. 이산가족 찾기요? 아닙니다. 지하철을 이용하던 중 사고를 당했다는 사반가족의 제보인데요. 영상 만나보시죠. 자, 문 열리고 사람들 나오는데 자, 할머니가 뒤로 쿵 하차하는, 자, 다시 볼게요. 하차하는 여성 팔에 밀리자 저렇게 뒤로 쿵 뒤통수를 부딪힌 할머니 바닥에 누워서 지금 일어나지도 못하고 꼼짝을 못하고 계십니다. 자, 순식간에 벌어진 사고 같은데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난 19일 오전 8시 40분쯤에 수도권 지하철 2호선 방배역에서 벌어졌던 사고입니다. 제보자 어머니가 하차하는 승객들이 있어서 잠시 내렸다가 다시 열차에 타려고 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같이 내리던 여성 승객이 어머니를 팔꿈치로 밀었다는 게 제보자의 주장입니다. 어머니가 넘어지면서 바닥에 뒤통수를 부딪혔고 이 충격으로 당시 기억이 거의 없다고 하고요. 이후 CCTV를 확인해 보니까 당시 경황이 없던 어머니를 옆에 있던 남성이 일으켜주고 지하철에 다시 타도록 도와줬다고 합니다. 또 여성은 넘어진 어머니에게 늦게 내리니까 그랬다는 식으로 말하면서 떨어진 모자를 주워주더니 그냥 어머니가 열차 타는 걸 보고 그냥 가버렸다고 합니다. 도와준 남성이 여성을 신고하라고 이 시간대와 위치를 알려줬는데요. 제보자 어머니는 다시 열차를 타고 가면서도 이 통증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자, 저 하얀 점퍼를 입은 여성이 밀었다는 게 이 제보자분의 주장인 것 같은데 아, 어디 크게 안 다치셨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글쎄요. 제보자 같은 경우 제보자의 어머니가 종합병원을 가가지고 CT를 찍어봤는데 다행히도 머리 이상이 없고 혹만 났다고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저렇게 밀쳐가지고 넘어졌으면은 병원을 모시고 가든가 아니면 연락처를 줘야 되는데 불구하고 혼자 가버렸단 말입니다. 저런 경우에 경찰에 신고했는데 이게 두 가지예요. 이 제보자의 말에 따르면은 팔꿈치를 밀었다 그러고 왜 밀었냐 그랬더니 늦게 내려서 밀었다고 한다면 고의성이 있기 때문에 폭행죄라든지 폭행치상죄로 처벌받을 수 있거든요. 경찰에서 신고받으면은 아마 저 여성을 추적을 해서 일단 조사한 뒤에 입건 처리할 예정일 것입니다.
그렇군요.
진실추적자 사건 반장, 여러분을 사반 가족으로 초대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